이거 누구야? 이거 누구 발이야? 서원이 발가락. 푸푸푸푸. 푸푸푸푸푸. 신나 신나. 지금은 요렇게 됐대요. 요렇게 됐대요, 서원이 발가락이. 아, 누웠대요. <laughs> 서원이 누웠어? 엄마. 아, 아. 서원이 발가락을 많이 걱정해 주셔가지고요. 지금은 이 상태입니다. 이렇게. 어, 엄마 왜? 서원이 뭐 하려고? 뭐 갖고 올 거야? 코알라? 서원이 코알라 줘? 코알라야, 이리 와. 코알라 여기. 코알라 안 할 거야? 뭐 할 거야?